추리소설의 꽃은 정교한 트릭이죠. 트릭이 빛나는 건 또 밀실이고요. 그래서 싱크백 풀던 창의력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합시다. 자, 학교 건물이 이렇게 이자로 생겼고 여기에 음악실이 있어요. 출입문이 여기에 있으니까 복도에서 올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어요. 이쪽에 창문에 있는데 문이 이렇게 바깥으로 열리고 창문이 있죠? 커튼이 살짝 쳐 있어요. 여기에 피아노가 있습니다. 음악실이니까. 어떤 학생이 뭐 놓고 간 게 있어가지고 밤에 몰래 학교에 온 거예요. 이쪽을 소녀가 쭉 봐요. 피아노를 치는 선생님이 있어요. 어? 음악쌤이다! 하고 알아봤는데 문 쪽으로 선생님이 이동을 하는데 총을 누가 쏜 거예요. 헐, 어떡해. 얘는 그냥 소녀니까, 애니까 일단 어른들을 막 불러옵니다. 왜 학교에 숙직하신 선생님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와봤는데 문은 또 잠겨 있는 거예요. 창문으로 나간 흔적도 없어요. 그럼 범인이 여기서 살인을 저지르고 안에 숨어 있는 게 아니면 이 진짜 밀실살인인데 어디로 갔냐 이거예요. 근데 솔직히 이 힌트만 갖고는 못 풀잖아요. 궁금하시면 책을 보시면 됩니다. 밀실 맛집이라고 <laughs> 불러도 될 것 같은데 밀실 추리소설 다섯 편 들어있는 밀실 수집가라는 책입니다. 재밌는 게요. 단편이라서 각각 개성이 다른 장소가 나오는 것도 좋은데 시대 배경도 다 달라요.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있어가지고 왜 기술이 어떻게 발달하냐에 따라서 가능한 트릭들이 있잖아요. 그런 흐름을 다 느낄 수 있어가지고 추리소설 입문하시는 분들도 하나 배워간다 이런 느낌으로 재밌게 읽으실 거고, 추리소설 매니아가 되시는 분들은 아, 솔직히 내 짬밥이면 이거 풀 수 있지 않나? 이런 재미있는 도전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하나만 풀면 재미없으니까 하나 더 그려볼게요. 이건 조금 쉬울 수도 있어요. 육 층 건물을 하나 그릴 거고 여기 뚝이 있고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어요. 자, 문제는 여기 오 층에서 일어납니다. 어떤 여자가 혼자 살고 있는데 전 남친이 찾아온 거예요. 근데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꼭 결혼 앞두고 나서 구질구질하게 뭐 너를 사랑하네 어쩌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짜증이 나잖아요. 그래서 둘이 막 아웅다웅 하고 있는데 창가에 서 있는데 위에서 시체가 떨어지는 겁니다. 헐. 그럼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? 경찰에 신고를 하겠죠. 저희 집이 오 층인데요. 위에서 시체가 떨어졌어요. 근데 이 여자가 망설이는 이유가 뭐냐면, 그럼 경찰 수사가 와가지고 신고자한테 물어보면은 그 시간에 누구랑 같이 있었냐를 물어볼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약혼자가 그 늦은 시간에 웬 외간 남자랑 집에 있었다는 걸 알게 되면은 솔직히 안 좋으니까 야, 우리 둘이 어떻게 좀 말 좀 맞춰보자 이런 식으로 해요. 근데 아무리 추리소설에서 경찰이 조금 모자란 수사를 한다고 해도 고작 요거를 못 알아낼 리가 없잖아요. 그래서 결국은 경찰이 찾아와서 물어봅니다. 어떻게 된 거냐. 왜냐면 분명히 육 층에서 누군가 떨어졌으면 자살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이 육 층의 출입문이, 현관문이 걸쇠까지 다 걸려있던 거예요. 이렇게 다 밀실이 된 상황에서 타살로 죽었다면은 당연히 이 주변 사람은 의심을 하게 되잖아요. 근데 이 에피소드가 진짜 재밌는 게 사건이 여러 개가 얽혀 있어가지고 쉽게 추리할 수가 없을 겁니다. 진짜 장담하는데 여러분들 못 맞추실 거예요. 도전하고 싶으세요? 그러면 책을 직접 읽어보시면 됩니다. 밀실수집가. 제가 최근에 지뢰글리코 너무 재밌게 읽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되게 맛잘알 출판사인가 봐요. 도파민을 자극하는 이런 재밌는 책을 또 내주셨습니다. 제가 원래 좀 편하게 가벼운 마음으로 추리소설을 읽는데 이런 것들은 약간 도전 정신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림 진짜 괴발개발 열심히 그려가면서 풀었는데 저는 하나도 못 맞췄어요. 조금 근접이라도 하고 싶었는데 어려웠고, 근데 그래서 되게 재미있었습니다. 여기서 보면은 긴 세월 동안 딱 한 명의 탐정 같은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요. 아니, 나는 똑같은 내용을 보고도 전혀 상상을 못했는데 이 힌트만 가지고도 그걸 그렇게 풀어낸다고? 진짜 짱이다, 천재다 이러면서 재밌게 봤습니다. 추리소설 좀 읽어봤다 하시는 분들, 추리하는 예능 좀 봤다 하시는 분들 도전해보세요. 가치가 있습니다. 재밌어요.